왜 떨려?
피아노 학원에 피아노 공연해.
선영 언니 공연해?
어,
<gasps> 언제 해?
토요일 10시.
공연해?
거기가 이거 사진 찍는데.
사진 찍어?
어, 그리고 원장님이.
누가? 원장 선생님이?
음,
선영 언니 유튜브 라이브 방송했을 때도 엄청 떨었잖아.
어,
근데 선영 언니 피아노 엄청 잘 쳤어.
어,
어, 선영 언니는 떨려도 잘하더라.
어. 아까 원님이가 그 뭐지, 검은색하고 티 입어야 돼.
응.
어.
그래, 연습 많이 해야겠네, 선영 언니.
오늘 아침에 연습하려고 9시에.
그래, 알았어. 응원합니다.
알았어.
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 하세요.
예, 화이팅 하세요.
영상 바꿔? 피아노 어때?
엄청 잘 치던데?
어,
선생님이 찍어주셨어?
어. 열심히 하자.
<laughs> 그래.
아, 아.
어.
그래서 제가 이 뭐지 피아노 치는 거 만들었어?
어, 어, 이번 주에 올릴게.
몰라. 이번 근데 우리 원장님이 기다려 피아노 원장님.
알았어, 얼른 올릴게.
아,
알았어요.
이제 가자.